자, 또 이번 주 우리 강원도의 슈퍼 위크가 될 것 같아요. 예, 수요일 날 삼성전자가 오고 목요일 날은 총리님하고 각 부처 장관들이 오시니까 손님들 맞기 위해서 막 복도 청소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열심히. 오늘 강원도에 그 농림식품부 장관이 오셔요. 그래서 거기서 또 맞으러 갑니다. 지금 <clears throat> 지난주 그 특별자치도 점검회의 하는 걸 언론도 와서 다 같이 듣는 줄 모르고 내가 막 있는 대로 <laughs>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협의 과정에서 농림부 여기가 좀 제일 좀 진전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뭐 통일부 장관도 뭐 춘천 오신다 그러고 막 이러는데, 거의 농림식품부가 제일 중요해서 평창으로 갑니다. 평창. 이거 마치고 바로 출발하고요. 평창에서 하는 거는 뭐 그린 바이오 뭐 이런 거를 앞으로 잘해보자 뭐 협약식을 맺는데, 그게 농림수산식품부하고 강원도만 하는 게 아니고 뭐 전라북도도 오고 제주도도 오는데, 그래서 나는 그 몇 군데 특별자치도 하는 데만 하겠다는 줄 알았더니 전국에 7개 시도가 다 하는 거예요. 다 그린바이오 잘해보자. 강원도만이 아니고. 근데 그거를 강원도 중에서도 평창까지 와서 하는 거예요. 장관도 오고 당연히 17개 시도, 아니 17개란다. 7개 시도가 다 평창까지 오니까 그래도 뭐 그게 의미가 있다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강원도의 평창에 뭐 그린 뭐가 있기 때문에 거기 와서 중앙정부와 지자체 간에 이런 협약식을 하는 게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지난주 리뷰를 이렇게 하자면은 그 청년 창업 그게 조금 좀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필수 의료에 대한 간담회 등을 이제 이렇게 했죠. 그것도 좀 중요했던 겁니다. 청년 창업 그거는 하여튼 전국에서 최초라고 하고요.
5천만 원이나 청년 창업 자금을 5천만 원이나 대출을 해주고 그 이자를 전액 우리 도에서 지원을 하는 겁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요새 대출 이율도 높고, 그래서 1,500만 원인가 그 동안에 그 이자를 다 하면 그렇게 지금 도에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강원도의 청년 정책은 기본 시리즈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누구에게나 다 주는, 기본적으로 다 주는 거 안 좋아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좀 이런 지원을 해주는 그게 우리 기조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 강원도 내 4개 대학병원장님들을 만났고 그 다음 날은 이제 5개 우리 의료원장들을 이렇게 쭉 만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역 의료의 위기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지 이걸 이제 의논을 했는데요. 4대 병원장들은 <clears throat> 이런 필수 의료 인력에 대한 인건비 지원을 요청하는 겁니다. 결국은 그겁니다. 하여튼 그거를 좀 많이 요청을 하셨고, 또 공공의료원장, 의료원장님들은 이 적자 구조에서 계속 이 적자가 누적돼 가니까 그거를 이제 손실보상금이라 그래요. 자기들이 하는 데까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손실이 생기는 것에 대한 그거를 또 좀 지원을 해달라. 손실보상금 지원. 그겁니다. 이 4대 병원 중에는 적자가 아닌 데도 있습니다. 적자가 아닌 다른 그게 잘 운영이 되는 데도 있는데도 그런 데서도 필수 의료 인력을 얻기가 힘들어서 그렇게 지금 위기라는 건데, 공공의료원은 여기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날도 영월에 갔는데 야간 당직실 다 운영돼, 분만실 다 운영돼, 소아과 다 운영돼, 정신과 운영돼. 지금 대학병원들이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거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공공의료원, 영월의료원에서. 그렇게 해놓고 왜 이렇게 적자가 많냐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거는. 그래서 결국은 의료진, 4대 병원 의료진 인건비, 또 그 의료원의 이런 손실보상금, 이거를 도의 재정 여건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지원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실무적인 논의를 하기 위해서 필수 의료 TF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손실보상금 여기에 대해서는 이게 어떤 정도의 범위 내에서 지금 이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정확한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 용역부터 또 이제 하기로 했고, 우리 도에서도 용역비 1억 원, 또 자체적으로도 1억 원을 모아서 이렇게 2억 원으로 용역을 하기로 해서 그걸 이번에 추경에까지 당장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아 수당 이거 토크쇼 우리 설명회 부모에게 대해서 설명하는 요거 토요일 날 원주를 마지막으로 이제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춘천, 강릉, 원주 순으로 해서 다 마쳤고요. 이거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부모들에게 강원도에서 이런 육아수당을 제일 많이 준다는 걸 알고 외지에 있던 엄마 아빠들이 강원도에 와서 그거를 확인하고 이제 둘째가 혜택을 받게 됐고 그래서 계획에 없던 셋째를 갖기로 했다. 이제 이런 얘기도 직접 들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이게 수준의 지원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번 주에 <clears throat> 이제 수요일에 삼성 반도체 만나는 것하고요. 목요일에 지원위원회 열리는 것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반도체 앞으로 투자 계획이 발표되고 이러면서 조금 이제 좀 우려가 있는 것은 사실인데요. 그러는 가운데에도 지난주에는 우리 이창양 산업부 장관을 초청해서 국회의원들하고 우리 도에서도 가서 그런 또 간담회를 했습니다. 토론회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좀 의미 있는 그래도 얘기가 나왔습니다. 정부 측에서 산업부 장관이 수도권 반도체 클러스터는 향후 확장될 것이며 확장 시 원주를 최우선 고려하겠다. 또 2024년 예산과 관련해서 또 강원도와 협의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그 활로를 뚫어 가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수요일에 삼성전자의 박승희 사장님이 이제 오시는 거로 우리 강원도청을 오시는 거로 이제 협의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면담이 성사되게 된 거는 그러지 않아도 우리 강원도에서도 삼성전자와 만나고 싶었는데 이게 삼성 측에서 먼저 요청이 들어와서 이게 이제 만남이 성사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누가 앞서고 뒤서고가 그렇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러지 않았으면 제가 또 요청을 할 그런 상황이었다. 그리고 또 이제 바쁘신 분들이 이제 강원도까지 직접 방문해 주신다고 하니까 일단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이제 이렇게 만나보고 또 삼성 측 좀 이야기도 들어보고 우리 강원도가 반도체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또 뭐 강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거를 어필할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취임한 지 지금 9개월째 이렇게 됐는데요. 여태까지 왜 삼성을 안 만났냐, 혹시라도 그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만나서 말로만 이렇게 요청을 하면 우리가 무슨 봉이 김선달도 아니고 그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번에 이 반도체 뭐 이런 그 투자 계획 같은 걸 보더라도 뭐 어떤 기반이 있는 곳에 자꾸 이게 확장을 해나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그동안 8개월 동안 이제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이렇게 긴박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뭐 더 이상 미룰 수는 없고 우리가 만나서 서로 이제 계속 소통을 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강원도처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새로운 산업을 키운다는 것은 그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그 산업이라는 것이 전 세계가 유치하려고 하는 반도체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반도체 산업을 강원도에서 키우기 위해서는 첫째로는 인내력, 또 두 번째는 시간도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더 인내력을 가지고 이게 시간이 있어야 어떤 좀 열매가 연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원위원회에 이제 우리 드디어 그 지원위원회가 이제 열리는데요. 이게 한번 우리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 법이 개정된 게 10월 달이었죠. 그 조문 2개, 지원위원회 좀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세요 해가지고 그 조항 딱 2개 해서 법조항이 23개에서 지금 강원특별자치도법이 25개가 됐는데요. 그걸 넣기 위해서 그렇게 또 고생을 했는데 그렇게 그걸 만든 게 10월 달이거든요. 법이 개정된 게. 그리고 결국 5개월 만에 이 회의가 처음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이래서 다 시간이 또 필요하고 행정이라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 법 개정안이 시행되는데 2달이 이미 걸렸고요. 1월 19일부터 이제 지원위원회가 열릴 수가 있었죠. 그럼 11, 12, 벌써 한 석 달이 간 겁니다. 석 달이. 석 달이 그 법 개정안이 시행되는데 석 달 갔고, 그리고 2달 동안은 이 지원위원회 준비하느라고 해서 총 5개월이 걸렸는데, 아무튼 그렇게 돼서 힘들게 이제 첫 회의가 열리니만큼, 이것을 어떤 이 정부와의 이 특별자치도법을 추진하는데 하나의 그 좀 반전의 계기로 좀 삼아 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여기에 대한 지방자치 분권에 대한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계십니다. 제가 만나본 견지에서는. 그리고 강원특별자치도는 진짜로 제대로 하는 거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1차 고비인 이 행정부처와의 협의 과정에서 현재까지는 이 행정부처들은 아직까지 좀 이 종전의 사고의 틀 속에서 이걸 좀 협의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대통령의 이 자치 분권에 대한 철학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회의에서 이 강원특별자치도가 도대체 뭔지, 왜 이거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 각 부처에 좀 최대한 정확하게 이해를 시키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